자, 얘기하자. 여러분 일어나서 보면 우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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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네.
자, 뭐야? 응? 뭐야? 뭐야?
택배, 택배 하나 놓고 왔습니다.
어? 이거 어디 갔어? 응. 여기, 어이씨. 여기 보면, 어? 뭐야? 응? 어, 뭐지? 잠깐만, 이거 꼬였다, 프로그램. 아이씨. 프로그램이 꼬이셨어요? 응. 여기 보면 여기 요거
이거 슬라이드 페이지가 사십, 사십육 페이지.
이거 어 아니 아니야, 페이지 기억하지 마.
네.
이것만 하면 돼. 자, 이거를 알씨디 스너버라고 부르거든.
네.
여기다 내 녹색으로 칠한 부분, 이 부분 snub라고 하는데 이걸 우리가 어떻게 만들 거냐면 사백오십 볼트 백십 마이크로페로 세라믹 캡이 있어.
네.
아니, 세라믹 캡이 한다. 필름 캡. 필름 캡이 있고 이거를
빨간색 말씀하시는.
아니, 파란색. 음, 일곱 개.
아, 이거 네, 네모난 거.
네가 처음 보는 걸 거야. 엄청 커.
네.
일곱 개를 병렬해야 돼. 일곱 개 병렬. 음흠.
네.
병렬한 다음에 D 저항. 저항은 오십 옴, 오십 옴? 아니, 이십 옴. 아, 이거 한 개만 그리자, 한 개만. 여기가 이십 옴 이 킬로와트? 그리고 얘는 십 옴 일 킬로와트? 음, 기억이 잘 안 난다. 이건 한 개, 이건 두 개. 그래서 토탈 뭐? 이십오 옴을 맞춰.
이십오. 네.
그리고 여기에 다이오드 세 개인가? 자, 몇 개 연결해야 된다고 했지? 잠깐만, 얘가 응? 뭐 창에 맞춤? 응. D, 어, 디에스이아이 육십 다시 십에이. 아, 근데 다이오드가 얘가 꼭 없, 없어, 없고 얘 비슷한 사양이 있거든. 그래서 그거 쓸 거야.
네.
비슷한 사양을 알려줄게. 얘 세 개를 이렇게 붙여. 응?
네.
근데 얘는 히트 싱크를 달아야 돼. 히트 싱크. 이거 bolting 작업 해야지. 그래서 얘네들을 구조적으로 보면 캡이랑 다이오드가 제일 가까워야겠다. 요렇게. 이거 저장해서 줄 거야.
네.
저항은 요 캡 옆에다가 이렇게.
병렬로 같이.
음. 그래서 이거를 알씨디라고 불러. 그래서 요거를 전체적으로 두 셋. 이게 한 셋이야. 이게 한 셋 구성이야. 두 셋.
네.
음.
네.
그래서 요거를 만드는 거야, 두 셋을. 오늘 너의 목표다.
그 bolting 작업이 그 탁상 들어 있어가지고 어려울까 싶었는데.
음, 음. 요거는 heat sink.
네.
Heat sink.
작은 거 세 개를 다이오드 뒤에 붙여서.
근데 그, 히트 싱크 하나에다가 세 개를 박는 게 나아.
아, 네.
하나, 세 개 박고,
네.
세 개를 박고, 음. 세 개를 박고, 이걸 뭐 피씨비를 만들 수가 없어. 이게 너무, 이게 굉장히 크거든, 이 캡이. 사이즈가 일곱 개 병렬하면 한 이만큼 될 거야, 거의. 이만큼, 식빵 크기만큼 될 거야.
음,
피씨비에 붙일 수가 없어. 너무 커가지고.
그래서 필름이랑 다이오드를 여튼 최대한 거리로 배치하고 저항하고.
네.
일단 여기까지. 일단 요거를 보내줄 테니까 요거 프린트 하나 해. 얘를, 얘를 해가지고 교수님 한 시 반에 저 실험실에서 뵙기로 했거든.
네. 네.
이거 부품들이 크니까 우선 한 세트 자리, 자재 모아서 어떤 식으로 연결할까 한번 확인 받은 다음에 제작하면 돼.
네. 네.
오케이?
이거 페이지.